네, 안녕하세요, 세팅입니다. 오늘 해볼 컨텐츠는 잠수함 기지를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좋았어. 자, 바로 이곳입니다. 보그단의 잠수함 기지 지도를 한번 볼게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군요. 먼저 위쪽은 제가 들어온 통로예요. 물이 약간씩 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공간이 좁기 때문에 일 인칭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보면은 왼쪽, 오른쪽 통로가 있는데 오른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오시면은 밑에 구멍이 있습니다. 여기 한번 떨어져 볼게요. 떨어지면은 앞에 길이 보이는군요. 이쪽으로 오시면은 다시 길이 두 갈래로 나눠져요.
Oh.
그럼 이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뭔가 약간 좀 복잡하군요. 아, 어차피 어디로 나오든 똑같았어요. 이 밑에 있는 거대한 기계는 잠수함이 돌아가는데 필요한 장치겠죠? 이쪽으로 오시면은 내려가는 길이 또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이쪽으로 내려가 볼게요. 어, 뭐가 이렇게 복잡해. 여러분들, 이곳의 설명은 제가 정확히 드릴 수 없을 것 같아요. 너무나 복잡하기 때문이죠. 이 잠수함이 얼마나 된지 모르겠는데 약간 좀 연식이 된 것 같습니다. 살짝 손잡이가 녹슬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이곳은 약간 좀 어두운 것 같군요. 천천히 가보겠습니다. 여기서 귀신이라도 나온다면 정말로 무서울 것 같아요. 어허. 온라인에는 잠수함 기지 맵이 없습니다. 그게 정말 아쉽군요. 여기서 같이 놀면은 재밌을 것 같은데 말이죠. 여기 한번 올라가 볼게요. 올라오시면은 여기 오시면은 군인들이 생활할 수 있는 장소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저쪽에 티비도 있고요. 잠시만요. 안 깨집니다. 여기 보시면은 컵이라던가 소금, 뭐야 이거, 맥주, 여러가지 소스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의자 같은 경우는 평범한 의자를 쓰고 있군요. 그리고 뒤쪽에 보시면은 요리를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보그단 문제를 하면서 여기 있는 사람들을 잡고서 지나갔었거든요. 근데 이쪽에는 꽤 쓸만한 주방이 있습니다. 컵도 있고 접시도 있고. 그렇다면 제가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러분들, 생각보다 이곳의 구조가 괜찮아요. 위쪽에 보시면은 냄비도 있고요. 저 이거는 세제인가요? 위쪽에는 전자레인지가 네 개씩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여기서는 따뜻한 물이 나옵니다. 이쪽에는 냄비, 불도 켤 수가 있어요. 여기다가 불 한번 켜볼게요. 발사! 자, 이제 정상적인 가스레인지가 되었습니다. 오케이, 좋았어. 그리고 여기에는 통조림이라던가 여러가지 음식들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콜라, 토마토, 그리고 얘는 이름 모르겠네. 어쨌거나 먹을 수 있는 게 많이 있어요. 컵라면은 아니겠지? 오, 여기 식빵도 있습니다. 식빵도 있고 여러가지 먹을 수 있는 게 많아요. 자, 이곳은 군인들의 사물함인 것 같은데요. 노딱 사진들이 상당히 많이 붙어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사람들이 잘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삼 층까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여기에도 양쪽에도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려. 이것도 한번 볼게요. 이쪽에도 마찬가지로 잘 수 있는 공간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도 뭐 구조는 비슷해요. 다음에는 여기로 한번 나가볼게요. 자, 잠수함 안에서 운동도 할 수 있다니만 엄청나게 규모가 큰 잠수함인 것 같아요. 비록 공간은 작은 듯 하지만 여러가지의 운동기구들이 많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에는 여기에 한번 올라가 볼게요. 올라가시면은 또 길이 나옵니다. 쭉쭉 가시면은 바로 이 장소! 여러분들 보그단 문제를 하셨다면 이 장소를 아실 거예요. 여기 보시면은 잠수함을 조작할 수 있는 여러가지 조작기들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근데 저는 이것들을 잘 모르기 때문에 어떻게 생겼는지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거예요. 레이더라던가 잠수함의 현재 상태를 나타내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여러분들 그러고 보니까 제가 안 본 장소가 있었어요. 감옥! 자, 여기 보시면은 감옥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우, 너무 밝다. 불 끌게요. 이 가까이 가시면은 문이 저절로 열리거든요. 그렇다면 한번 들어가 볼게요. 들어오시면은 세면대, 침대, 화장실이 있습니다. 시설이 꽤나 좋군요. 한 가지 단점이 볼일 보는 장면을 다른 사람들에게 노출할 수 있다는 장면, 그건 좀 약간 불편합니다. 자, 다음에 여기 한번 와볼게요. 이곳은 설마? 자, 여러분들 이거 핵폭탄 아니죠? 이거 어뢰겠죠? 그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총 열 개의 어뢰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대충 구조는 다 본 것 같습니다. 그런데 혼자만 있으면 너무 심심하거든요. 제가 동료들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여기다가 에일리언 분장한 사람들을 한번 소환해봤거든요. 아니 왜 모자를 안 쓰고 있어 니네? 자, 이 사람은 모자를 쓰고 있는데 다른 사람들은 모자를 안 쓰고 있군요. 이렇게 불량품들이 많아. 이거 뭐야? 가만 있어봐. 발사!
뭐였지?
좋았어. 자, 여러분들 일단 보그단 기지 내부는 전부 다 본 것 같습니다. 이제 온라인으로 한번 떠나볼게요. 가자. 자, 여러분들 이것이 바로 보그단의 잠수함이에요. 밖에서 보니까 상당히 거대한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그리고 지도를 보시면은 사방이 기뢰로 둘러싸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기뢰 발사! 나이스! 자, 맨 뒤에서부터 앞으로 한번 쭉 가볼게요. 크기가 아마도 요트랑 비슷할 것 같거든요. 한번 쭉 가볼게요. 가자 가자. 여기를 지나치면은 사람이 들어갈 수 있는 통로가 있죠.
Oh, it's you.
맞나? 저쪽? 그리고 오시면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It's been a long time.
오케이. 뭐가 더 큰지 모르겠는데 거의 요트만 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잠수함의 전면부로 보시면은 일자로 선이 쭉 그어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뭔가 메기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잠수함의 날개가 달려있고요. 자, 그리고 가운데를 보시면은 이칠공일, 이 잠수함의 번호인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잠수함은 잘 볼 줄 모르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특이한 구조물들이 위로 올라와 있네요. 이게 뭘까요? 레이더인가? 자, 이게 어두워서 잘 안 보이는데 뒤쪽에는 거대한 프로펠러 두 개가 달려있습니다. 이것으로 잠수함을 가동하는 것 같아요. 밑에서 한번 볼게요. 와, 여러분들이 크기가 정말 압도적이에요. 바로 위에 잠수함이 있으니까 저절로 심해 공포증이 생겨버리는군요. 자, 그렇다면 이제 이 잠수함의 내구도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뢰를 몇 발까지 버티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발사! 자, 한 발 버티죠.
뭔 소리야?
연속으로 계속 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아무리 쏴도 터지지가 않습니다. 무적이에요. 아무도 뭐라 한 사람 없어요. 그냥 쏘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그리고 중앙에 이런 게 있어요. 수심을 표시해주는 건가요? 오케이, 이런 것도 있구만. 뭔가 좀 신선하군요. 자, 그렇다면 이제 보그단 잠수함에 대해서 종합적인 평가를 짓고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보그단 잠수함 같은 경우는요, 이것도 뭐 항공모함이랑 마찬가지로 미션 때만 잠깐 보고 버리기에는 너무 아까워요. 이것도 만약에 살 수 있다면은 좋지 않을까요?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자, 그렇다면 세팅이었습니다.